안녕하세요. 문산김서방입니다. 쿠구리 작은 모형을, 작은 사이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칼의 재료는 아스팔트나 콘크리트를 절단하는 커팅기 날을 이용을 했고요. 예전에 그 날로 큰 칼을 식도를 만들었었는데 별로 쓸모가 없어서 다시 쿠구리로 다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손잡이는 그때 식칼의 손잡이였던 주목나무를 그냥 썼고요. 이 쇠가 좀 단단해서 불을 대거나 그러면 깨집니다. 그 정도로 단단해서 칼을 만들기 괜찮은 재료 같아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매일매일 조금씩 만드느라 시간은 좀 많이 걸렸는데 만들고 나니 참 멋있네요. 근데 이건 어디 들고 다닐 재료, 들고 다닐 칼은 아닌 것 같아요. 굉장히 위험하고 군대에 있을 때 가지고 있었으면 완전 살상용 무기로 가지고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잖아도 저기 경찰에 계신 아는 저 형님이 하나 만들어 달라고 그러는데 고민 중입니다. <laughs> 만드는 과정은 영상을 몇 편 찍어서 지금 짜집기를 해서 요놈하고 같이 뒤에 붙여서 한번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. 에폭시로 손잡이는 고정을 시키고요. 그리고 오른손잡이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손에 착 감기게 제가 손잡이는 그렇게 깎아냈습니다. 그리고 사포로 마무리를 하고요. 부드럽게 아주까리 기름을 한 번만 먹였는데 이건 두세 번 더 먹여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날을 한 번 더 숫돌에 갈아서 더 세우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 이니셜인 문산 김서방을 새겨 넣습니다. 영상 계속 보시죠.
예, 다 완성이 됐습니다. 먼저 밑그림을 그리고 그라인더로 모양을 내서 대충, 그 다음에 그라인더로 이제 다듬어서 모양을 이제 내고요. 이쪽 면은 조금 덜 갈아서 날과 이 칼 면에 약간 좀 차이를 뒀고, 이쪽은 다 갈아봤습니다. 이쪽이 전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이것을 손잡이를 만들어서 숫돌로 마무리를 하면 되죠. 잘라볼게요. 이제 이런 거는 뭐 당연히 잘 잘리겠는데, 날만 조금만 더 갈면은 잘 잘릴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이건 저번에 쿠구리처럼 찍는 날이 아니고 이건 베는 날이라서, 예, 조금 날만 살리면 잘 갈릴 것 같습니다. 이게 손잡이는 나무를 파내고 <clears throat> 에폭시로 마감을 해서 완성을 한번 시켜보죠. 조만간 완성될 것 같습니다. 만들고 나니 또 좀 멋있네요. 모양도 그렇고. 네, 한번 완성한 것은 잠시 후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이 손잡이의 홈은 이렇게 다 파고요. 이렇게 쏙쏙 들어가게 다 팠고, 이제 여기 에폭시를 발라가지고 고정을 하면 되는데, 이 손잡이를 양쪽으로 파는 게 이게 사실 힘들어요. 이것을 반을 가르지 말고 한쪽으로 좀 칼 두께만큼 한쪽으로 치우쳐서 한쪽만 파서 이쪽은 파지 말고, 예, 그렇게 겹쳐서 해도 좋더라고요. 이거는 뭐 나눠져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양쪽을 팠는데 맞추기도 힘들고, 여기 인주를 발라서 겹쳐 본 다음에 인주에 묻은 부분을 파내야 되거든요. 한쪽을 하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. 에폭시는 저는 이렇게 액체 에폭시 쓰고요. 석재용도 있는데 그건 좀 그렇고, 이게 훨씬 더 나중에 갈아내도 보기가 훨씬 더 좋아요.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저는 그냥 여기에다가 뭐 컵에다가 해서 섞어서 바르는 게 아니라 어차피 다 전체적으로 묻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섞어버려요. 이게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다 에폭시를 바르고요. 그리고 이렇게 타이로 묶어서, 예, 타이로 묶어서 고정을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하고, 이게 초점이 이렇게 안 맞냐? 예, 마른 다음에 손잡이가 굵어요. 이제 모양대로 갈아내야 됩니다. 맞춰서 에폭시가 잘 붙었습니다. 지금 손잡이를 뒤쪽은 좀 잘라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일단 칼로 손을 이렇게 잡았을 때 손에 쫙 감기게 일단 칼로 일단 이렇게 파봤어요. 요거는 이제 사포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. 칼날도 잘 세웠고요. 굉장히 잘 듭니다. 되게 위험해 보여요. 근데 칼이 군인들이 이거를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이거를 고기 베기라든가 그런 용도로 써야지, 이거 들고 다녀도 무슨 불법 무기 같아요. 굉장히 위험해 보입니다. 이게 사포로 마무리를 해서 손잡이 좀 더 잘라내고 그리고 마무리해서 완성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드디어 쿠구리를 다 만들었습니다. 번쩍번쩍하죠. 날도 아주 제대로 세웠습니다. 네, 모양이 참 잘 나온 것 같아요. 요번에 거는. 이거는 정말 가지고 다니면 불법 무기로 들어갈 것 같을 정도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손잡이도 오른손에 딱 맞게끔 제가 일부러 홈을 그런 식으로 팠고요. 만드는 방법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재료가 될 수 있는 판을 <clears throat> 원하는 모양대로 그림을 그린 후 그라인더로 잘라낸 후 <clears throat> 다듬어야죠. 그리고 이렇게 갈아내면 됩니다. 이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네요, 의외로. 그리고 이번에는 손잡이를 있는 것을 쓰느라 이제 이렇게 됐는데, 다음에는 여기가 이렇게 좀 더 튀어나오게, 손을 잡았을 때 여기가 조금 더 튀어나오게 그렇게 손잡이를 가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슥 베면 훅 베져요. 한번 베볼까요? 이거 저번에 한번 뱄던 건데, 그냥 뭐 이렇게, 이거 그냥, 네, 무섭습니다.
이 날이, 요 베는 날이 이렇게 굴곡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슥슥 나가는 그런 굴곡입니다. 이거는 장식용으로 둬야죠. 어디 들고 다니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살상용이네요. 이게 군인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전투병들이. 어쨌거나 멋있습니다. 여기에 제가 문산김서방이라는 이니셜을 새겨 넣으면 끝입니다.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.